자, 녹화 뒷얘기 이어가는 뒤톡스 정치입니다. 좀 더 편안하고 과감한 토크 진행하겠습니다. 그 지난 지난 화요일 있잖아요.
얘기를 해보세요, 좀.
월 화요일에 굉장히 급박하게 이제 그 결정을 앞두고 시간이 돌아갔는데 그때 윤석열 후보가 어떤 상황이었는지 좀 얘기를.
우선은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는 안고 같이 가려고 했고, 그러니까 울산까지 내려가서 만나고 다시 선대위 출범식에 당대표가 참여하게 된 건데, 뭐 이 주 만에 또 선대위를 탈퇴하고 그 이후에도 계속 자기 당 후보를 디스하는 발언이 연이어서 나왔고요. 윤석열 후보뿐만 아니라 당 안팎에서 어, 이상하다, 같이 가기 어렵다라는 게 중론이었고요.
음, 음.
어, 화요일 기준으로는 촉발점은 그 전날이에요.
예.
김종인 당시 위원장이 예, 의총에서 연기 발언이 나왔잖아요.
연기 발언. 예. 발언. 예.
이거는 공식 석상에서 나올 수 없는 발언이거든요.
음.
그러면서 또 월요일 날 아침에 김종인 위원장을 제외한 나머지 선대위원장, 본부장 다 사퇴시키고 이제 본인이 새로 구성하겠다.
네.
근데 문제는 이게 후보와의 교감 없이 나온 발언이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 후보로서는 이게 다른 선거도 아니고 후보가 대통령 후보인 선거인데 마치 김종인 위원장이 총연출을 맡고 그 밑에서 연기만 하면 되는 어떤 지시, 지휘를 받는 배우자 같은 이미지가 심어진다면 그 선거 이길 수 있겠어요? 김종인 위원장의 발언과 행동에 의해서 전 국민이 지켜보시게 된 그 상황 자체가 어떤 후보의 결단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그거를 그대로 김종인 위원장을 받아들이고 가기에는 대선 후보의 입지가 너무 좁아지거나 아니면 격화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김종인 위원장께서 만드신 측면이 있죠.
예. 없는, 예. 만들었다. 예. 그 어느 신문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첫 문장을 잘 썼는데 선대위 개편하는 거를 윤석열 후보가 몰랐고 선대위원장이 사, 사퇴하는 거를 김종인 위원장이 몰랐다는 거예요. 예. 커뮤니케이션 안 됐다는 걸 지적한 것 같은데요.
그걸 한 세 글자로 이렇게 얘기하죠.
예.
콩가루.
<laughs> 그 선거대책본부장에 권영세 의원이 앉게 됐는데 홍준표 전 대표를 이게 제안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사실은 빈자리를 메꿀 수 있다면 홍준표 의원이 적극 도와주겠다 이렇게 나서면 상당히 반가운 소식이죠.
예. 근데 이번에 선거대책본부장에 제안한 건 맞습니까?
나한테도 질문 좀 해보세요. 저쪽 당만 질문하지 말고.
아, 요거만 한 번 확인하고. 예. 제안한 건 맞나요?
노코멘트.
아, 그럼 뭐, 예.
아니, 전화해보세요. 홍주, 내가 홍준표, 홍준표 빙의해갖고 얘기해볼게.
제가요?
예.
자, 여보세요?
선거대책위원장 맡아주시죠. 그래.
홍 대표님.
누구?
아,
네, 누구?
예.
예.
<laughs> 이번에 저희 선거대책본부장을 좀 맡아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후보 바뀔까 이가. 내가 거기 뭐 하려가노?
<laughs> 예.
끊으라.
예. 재미없네요. 아니, 무슨... 사실 그 이재명 후보에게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윤석열 후보 쪽에서 어떻게 보면 좀 내홍을 겪고 있고 스스로 점수를 좀 깎아먹는 상황인데 떨어진 지지율을 다 가져오지 못한다. 아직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일부 삼십 퍼센트 돌파한 데들이 있죠.
뭐 사십 퍼센트 돌파한 것도 있고요.
아, 사십 퍼센트, 아, 사십 퍼센트 돌파한 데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에서 빠지는 부분이 대부분이 이제 제로, 그 제로섬 법칙으로 안철수 후보에게 가고 있고요.
예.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그 무당층으로 돌았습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보면 그 진보 보수 쪽에 대척점에 있는 정당의 후보는 빠지면 바로 오지 않아요.
네.
일단 그 부동층을 거쳐서 오거든요.
거쳐서 온다.
부동층 거쳐서 일정 정도 머무르고 본인들의 판단을 정리한 다음에 이렇게 옮겨오는 경향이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오르지 않는 게 지극히 정상이다.
네. 예.
미미하게 오르는 게 그러니까 전체적인 선거 구도나 선거, 이 과학적인 선거 흐름을 보게 되면 지금 정확하게 가고 있는 거죠.
네. 이게 나와서 여기 머물러 있는 거네요.
머물러 있는 거죠. 머물러 있, 머물러 있다가 그게 이제 옮겨오면 박스권이 완전히 돌파되는, 지금 이미 어, 실링은 붕, 그 붕괴되고 있다.
가야 되는데 이제 이게 예.
그런 판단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지지율이 물론 중요합니다만 결국에는 투표율이잖아요. 양쪽 진영에서 얼마나 많이 어, 투표장으로 나오느냐가 가장 관건인데, 아, 윤석열 후보 뭐 지금은 좀 downside인 거는 틀림없어 보여요.
네.
근데 결국에 아, 본래의 지지층을 얼마나 많이 투표장으로 이끌어낼 수 있느냐, 아, 그, 어, 모티브를 제공할 수 있느냐, 그게 가장 큰 그 주안점이 되겠죠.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정권 교체 심리를 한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못, 못 먹어가는 걸 부끄러운 줄 알아라, 이 얘기 기억하세요? 지금 정권 교체 심리를 살려내면요, 그거를 시대 교, 그 시대 정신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 시대의 국민들의 흐름과 마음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정권 교체 심리를 이쪽 이재명 후보 측에서 주저앉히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큰 축을 흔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정권 교체 심리를 어떻게 가져올 것인가, 그 고민을 좀 해보세요.
네. 요즘 뭐 저 삼프로 티비의 조회수가 굉장히 뭐 화제인데 저희도 지난 설 전 방송이 저희 한 이백만 정도 나왔거든요.
어,
감사를 드리
정치 시, 우리가, 우리가 잘했다기보다 정치 시즌이니까요.
대단한 거죠.
예, 저희도 조금 잘했다고 좀 해주시죠. 예.
우리는 잘했는데 진행자가 잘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바뀌었다면 삼백만 나왔겠죠. 예. <laughs> 근데 많이 봐주시고 저희 방송도
아, 윤석열 후보도 한결 낫습니다. 본인을 이렇게 다 깎아내릴 수 있는 게.
네, 저는 뭐 계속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예.
어, 아주 훌륭한 자세예요. 윤석열 후보가 좀 이런 걸 보고 배우라 그러세요.
저희 이번 주 방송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예 대꾸 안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이번 주 시사토크 알고리즘도 잘 보셨습니까? 화면 왼쪽을 눌러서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알고리즘과 함께 돌발 영상, 뉴스가 있는 저녁 등 YTN의 간판 시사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